지금 싱크대 철거를 다 한 상태고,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상부장, 하부장 이렇게 그릴 건데, 여기다 이제 레이저로 레벨을 띄웁니다. 그래서 쭉 저희는 이제 오늘 사용할 타일이 대림에서 나온 600에 600각 타일 쓸 거거든요. 지금 이제 기존 타일들은 여기 좀 <clears throat> 작은 타일이에요. 근데 요즘은 이런 좀 작은 타일보다는 주방에도 좀 큰 타일을 좀 시공을 해야 훨씬 좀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600각 타일을 일단 이제 시공을 할 건데, 여기다가 저희가 이제 철거는 따로 하지 않고 이 위에다가 저희는 이제 덧방으로 시공을 할 건데, 여기다가 뭐 다른 타일 본드 가장 많이 보통적으로 쓰는 게 그 세라피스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이제 세라피스는 이런 코팅된 면에다가 하면 잘못하면 또 탈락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에폭시하고 실리콘을 좀 조합을 해가지고 그렇게 시공을 할 거고, 600각 타일 자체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이게 타일이 내려와 버려요. 무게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밑에다가 쭉 이런 한치각으로 해가지고 쭉 대가지고 레벨 잡아서 흘러내리지 않게 타일이 일단은 굳을 때까지는, 그래서 밑작업을 해놓고 그 이후에 이제 타일을 차근차근 하나씩 올려 보겠습니다. 레벨을 맞춰놓고 이 한치각은 이 레벨 선에 맞춰가지고 이제 고정을 시킬 겁니다. 고정을. 이 에폭시는 주제하고 경화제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1대1로 이렇게 섞어주면 되는 거고, 이거는 뭐 타일이라든가 아니면 뭐 대리석 같은 돌 종류를 붙일 때 주로 쓰입니다. 잘 섞인 에폭시를 이제 타일 뒷면에다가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시면 되고, 더불어서 실리콘까지 이렇게 같이 발라줘서 좀 접착력을 더 증대를 시켰습니다.
바닥 수평을 다 맞춰놨기 때문에 이제 스타트 지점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이렇게 붙여가면 됩니다. 수평뿐만이 아니라 수직도 이렇게 잘 맞춰서 스타트를 해줘야 됩니다. 주방 타일 시공을 다 해놨습니다. 이제 이래 해놓고 기존에 이렇게 고정했던 평탄 클립 다 제거해가지고 줄눈 이렇게 넣어 놓으면 됩니다. 줄눈 넣고 장 설치하면 됩니다. 위하고 아래쪽에 타일이 안 붙은 부분은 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되는 부분이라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. 다 해놓고 또 다 완료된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시간이 거의 10시간 넘었는데 내일 일정 때문에 마무리를 하고 어쩔 수 없이 마무리를 해야 돼가지고 늦게까지 작업을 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회색 톤으로 시공을 한 거거든요. 이렇게 타일 해놓으니까 훨씬 깔끔하고 괜찮아죠. 도배도 다 하고 거의 오늘 거의 한 15시간 정도를 좀 일을 했습니다. 15시간. 이렇게 그래도 이렇게 또 마무리 해놓고 나니까 뿌듯하네요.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